자, 이렇게 넣으세요. 이렇게. 자, 팔목 한번 올라가서 너클 파트에 잡고 한 번, 두 번, 팔목 다시 한 번. 자, 첫 번째 올라가서 엄지검지 사이 한 번, 두 번째 올라가서 엄지검지 사이 나와서 또 한 번, 들어가서 엄지검지 사이 나와서 이대로 마무리 지시면 됩니다. 붙었어요. 이렇게 넣어서 한 번 올라와서 한 번, 두 번, 다시 내려가서 팔목을 한 번. 바탕 됐습니다. 첫 번째 들어가서 엄지검지 나와서 한 번, 두 번째 들어가서 엄지검지 나와요. 여기서 이렇게 돌려야 한 번, 세 번째 들어가서 엄지검지 나와서 돌리면 한 번. 조금 이제 여기서 끝나는데 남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감아주면 되고, 아닌 분들은 그냥 마무리 주시면 됩니다.